많이 질문해가지고 세 번째. 우선 이 혈액형 문제 이렇게 가게도 이쪽 응집 나오는 거 있어. 여기서 왜 이렇게 힘들었는지 모르겠어. 혈액형 찾는 건 힘들어하니까. 한번 잠깐 가봅시다. 혈액형하고 그 다음에 유전병 기억에 대한 가계도이다. 그리고 1번과 3번과 4번 응집 반응, 1번, 3번, 4번 응집 반응 나타낸 거고, 그 다음에 유전병 기억은 T와 T별로 하시고, T는 정상으로 놓고 T별은 유전병으로 놔라. 여기 힌트가 하나 있어요. 1번과 2번은 T 또는 T별 중 몇 가지만 가지고 있다고 했냐? 한 가지만 가지고 있다. 그리고 또 하나 힌트, 이거 힌트야. 2번과 5번은 ABO식 혈액형 유전자형이 어떻다? 요놈과 요놈이 똑같다. 이렇게 돼 있어. 됐어? 가봅시다. 1번은 확실하게 무슨 형이라고 알려줬니? A형이라고 알려줬네. 근데 A형하고 B형하고 AB형하고 O형이 있으면 A형은 뭘 가지고 있어? 알파야 베타야? 베타지. 얘는 알파, 얘는 없고 알파와 베타 다 가지고 있어야겠지. 그러면 A형이고 얘는 뭘 가지고 있어야 돼? 베타를 가지고 있어야겠네. 이해 갔어? 베타하고 응집이 안 됐으니까 얘는 B가 있어 없어? 없어. 얘는 그럼 뭘 가지고 있어? B가 있어. 이렇게 가면 되겠지. A 이렇게 갔네. 여기 A 이렇게 갔네. A 이렇게 갔네. 그럼 여기 알파가 있네. 여기 뭐가 있다고? 3번에? 알파. 근데 여기 좀 보세요. 여기 좀 보세요. 3번 갑니다. 알파가 있으면 B형과 O형 중에 하나인데 알파를 가지고 있는데 B가 없대. 그럼 3번은 무슨 형이 되겠어? O형이 되겠지. 3번은 O, O. 어이구, 그러면 1번은 어쩔 수 없이 AO 이렇게 되겠지. 됐어? 4번 갑니다. 4번. 알라? 이게 뭐요? 알파하고 응집이 됐다네. B는 아까 확실히 있었잖아. 뭐 알파하고 응집되려면 4번은 뭐가 가지고 있어야 돼? A하고 응집이 됐다는 얘기지. 왜 AB형이네. 4번은.
여기는 응집 되겠어, 안 되겠어? 4번은 알파, 베타 다 있지만 O형하고 응집이 안 일어나겠지. O형은 피가 안 굳어. 그러면 이제 가자. 마지막이다. 어? 오! 여기 좀 봐. 3번이 O형이고 4번은 AB형이니 2번은 뭐가 되겠어? O도 가지고 O는 가지고 있어야지. 그렇지. BO지. 그럼 5번은 BO가 되겠네요. 혈액형 됐어? 그 다음 저기가 지저분해져서 여기다 또 갑시다. 여기도 패턴이니까 잘 봐야지. 패턴을 외워놔야니까. 패턴을 못 찾으면 유전자형 어떻게 낼 거야? 정상은 무조건 T가 있대. T로 하래. 유전병은 뭘로 하라고 돼 있어? T 별로 되라고. 그 다음은 몰라. 나도 아직은. 알았지? 그런데 힌트가 있다니까? 여기가 1번과 2번은 각각 T와 T별 중 하나 있대. 그럼 얘는 무조건 T별이 있다는 얘기지. 근데 여자지? 여자는 상관없어. 그냥 얘는 무조건 뭐라고? T별 T별이야. 이해 갔어? 여자는 무조건 뭐라고? T별 T별이야. 왜? 유전병이고 T별까지 다 알려줬잖아. T별은 유전병으로 하시오. 그리고 2번은 뭐만 가지고 있대? T별만 가지고 있대. 왜냐면 우성열성 못 찾거든 지금. 됐어? 근데 이 남자 간다, 여기 간다. 여기서 이제 중요한 거야. 이 남자는 T만 가지고 있대. 그럼 잘 잡아. 트와이스냐 TY냐 이거지. <laughs> 둘 중에 누굴까? 여기가 중요하지. 만약에 TT라면 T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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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T별 할 거야, 자식들이. 그럼 여기가 똑같아야 하잖아. 그럼 T, T 아니란 얘기지. 뭘 가지고 있다? T, Y를 가지고 있다. 요거 나오면 대부분 형태가 다 이래. 나오면. 그럼 이제 끝났네. 이거 상염색체가 아니라 무슨 염색체야? 성염색체지, 성염색체. 갑니다, 이제.
이 여자는 어쩔 수 없이 이 엄마 때문에 T, T 별을 가질 수밖에 없겠지. 이 남자는 이제 그냥 Y를 가져야겠지. 요 여자 정상이니까 T는 가지고 있겠지. 근데 T, T인지 T, T별인지 봐야 하는데 요 남자가 뭐여? T, 별, Y지. Y 줄 수는 없잖아. 그건 T, T별이 되겠지. 갑니다. 3번과 5번은 T별을 갖고 있는가? 3번과 5번은 T별을 가지고 있네요. 4번과 5번 사이에서 A형이면서 유전병 아들까지 물어봤네. A형이면서 유전병 아들까지 물어봤네. 자, A형이 나올 확률 가자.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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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A형 AB, AO, BB, BO니까 혈액형 A형이 나올 확률이 4분의 1이네.
3,
됐냐? 그 다음 여기 가야지. 요거 교배해야지 뭐. T, T별 T별, T별 T, Y, T, 별, Y. 됐지? 유전병이 두 명이 나왔지만 유전병인 아들만 물어봤잖아. 그지? I 중에서 4명 중에서 유전병 아들은 한 명이네. 8분의 1 아니라 16분의 1이네요.